안녕하세요. 수능국어 1-2 마지막 스킬 강의 3점 킬러 문항 다루기는 부분을 다루겠습니다. 자, 여러분 3점 킬러 문항 하면은 누구나 겁을 먹습니다. 그렇지만 겁먹을 필요 없습니다. 3점짜리 킬러 문항이 더 쉽습니다. 여러분들은 막연하게 어렵다고 생각하지만 실제로 조금만 머리를 쓰면은 어렵지 않습니다. 그 다음에 특히 3, 4, 5, 6등급, 등급이 낮을수록 3이라는 숫자, 3점이라는 숫자만 보는 순간 겁을 먹습니다. 절대 그럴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어차피 시간이 모자랍니다. 그러면 맞출 수 있는 것은 확실히 맞추고 맞출 수 없는 것은 시간이 모자라는 부분은 찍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확실하게 맞출 수 있는 문제와 맞출 수 없는 문제를 구분해서 체크하고 풀어야 됩니다. 자, 이게 가장 기본 전략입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문학, 그 중에서도 현대시 3점짜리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를 푸는 전략을 한번 세워볼게요. 이번 2019년 9월 수능을 모의고사를 가지고 이야기할 건데, 먼저 세 문제가 나왔습니다. 여러분 35번, 36번, 37번 있는데 여러분 같으면 어떤 문제를 제일 먼저 풀겠습니까? 여러분 문제 풀 때 그냥 순진하게 35, 36, 37 이렇게 풀면 안 돼요. 여러분 그거는 최상위권은 그렇게 풀어도 돼요. 어차피 그 친구들은 한 20분 정도 남으니까요. 여러분 20분 정도 남으면 이렇게 풀든 저렇게 풀든 상관없어요. 그렇지만은 여러분들처럼 지문 2개, 3개, 4개 못 푸는 그런 친구들은 진짜 전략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여기서는 여러분이 지금 2달 남았는데 실력을 올리기는 쉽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전략, 다시 말하면 스킬을 바꿔야 됩니다. 이제까지 방법의 스킬로 안 되면 새로운 스킬을 가지고 접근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거 일주일이면 충분히 연습할 수 있어요. 근데 이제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기본 독해력은 있어야 돼요. 글을 읽고 그게 무슨 말인지도 모르면 어떻게 국어 풀겠습니까? 이제 문제는 이거죠. 한국말을 읽고 한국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면 그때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한 7등급, 8등급, 9등급 이렇게 되면은 요건 이야기가 좀 달라요. 한국말을 듣고도 잘 모르는 친구가 꽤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하한선을 6등급으로 정한 것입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35, 36, 37. 우리가 킬러 문항이라는 그 단어에서 여러분은 힌트를 얻을 수 있을 거예요. 37번을 먼저 풀어야 됩니다. 왜요?
여러분, 보기에 보면은 보기를 보면 이 보기가 이 시를 어떻게 읽을까의 기준을 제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보기를 보면 훨씬 더 문제 풀기가 쉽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37번 보기를 먼저 푸는 거예요. 여러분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시가 나오면 보기 있는 문항 대부분 3점짜리죠. 이것을 먼저 공략합니다. 그러면 점수는 점수고 당연히 더 잘 따겠지만은 여러분 속도가 훨씬 빨라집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보기를 참고하여, 이 말은 뭐예요? 아래 보기의 관점에서 어때요? 가와 나의 시를 읽으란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감상하라, 해석하라 이런 뜻입니다. 그 중에서 적절하지 않은 것이죠. 틀린 것만 고르면 돼요. 자, 그러면 한번 보기를 읽어보겠습니다. 이런 보기를 굉장히 잘 읽어야 됩니다. 보기를 그냥 대충 읽고 무슨 말인지도 모르면 안 돼요. 자, 자연은 이렇게 말했어요. 조금 천천히 읽겠습니다. 시인에게서 상상력이 주요한 원천이다. 이 말은 위의 시들은 가와 나는 자연을 소재로 썼다 이 이야기입니다. 그 중에서 생태학적 상상력은 생태원의 구성원 관계에 주목한다. 자, 다시 반복되죠. 생태학적 관점. 밑줄 긋지 않겠습니다. 모든 생태계 구성을 평등한 존재란다는 거죠. 이게 이제 중요하죠. 평등한 존재. 우열의 관계가 없다는 뜻입니다. 두 번째로 서로 교감 소통하며 유대감을 느끼는 관계. 자, 이게 두 번째입니다. 예. 교감 소통하는 유대감의 관계. 세 번째로는 뭐냐면 나아가 영향을 주고받는 순환의 관계. 이 세 가지가 나왔죠. 순환의 관계. 그리고 생태학적 상상력을 통해 시는 자연의 근원적인 가치 플러스 인간과 자연의 조화로운 관계, 궁극적으로 이들을 하나의 공동체, 생명 공동체죠. 를 형성한다. 여러분, 요 밑줄 긋고 동그라미 친 부분들이 이 전체의 핵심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 밑에도 마찬가지죠. 이 밑에도 마찬가지인데 밑에 보면은 가와 나를 동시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와 나를 동시에 이야기했어요. 이렇게 동시에 이야기할 때 여러분은 가능하면은 가를 먼저 옳은지 맞는지를 판단한 다음에 나를 판단하는 게 좋습니다. 특히 이제 실력이 좋은 친구들은 많은 기억을 하기 때문에 가와 나를 동시에 읽으면서 풀어도 크게 문제가 안 되는데, 여러분 한 3등급 정도 이하 되면은 시간이 많이 걸리고 힘들어집니다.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들 가부터 해결한 다음에 나를 따로 해결하는 게 아주 편리합니다. 자, 그러면 볼게요. 자, 1번부터 보겠습니다.
시를 빨리빨리 찾을 수 있는 것도 중요합니다. 가에서 화자가 온 살결 틀의 끝은 눈과 입으로 삼아 자연을 나타내는 것은 인간과 자연의 교감. 여러분, 인간과 자연의 교감이란 말이 있어야 됩니다. 자, 어디 있나요? 교감이란 말이. 예? 여기에 있죠. 교감이란 말이. 그럼 일단 보기하고 이 부분은 일치 불일치입니다. 문제는 뭐예요? 여러분은 최소한 요건 알아야 돼요. 가에 가서 온 살결 틀의 끝과 눈과 입으로 삼아 할 때 이 부분을 읽고 이게 인간과 자연 간의 교감을 다뤘는지 안 다뤘는지는 읽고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게 최소한의 기본적인 독해예요. 그럼 실제로 이제 지문으로 가볼게요. 온 살결 틀의 끝은 모두 눈과 입이라. 이 말이 무슨 말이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살과 트럭, 그러니까 틀은 감각기관이죠. 눈이요, 입이다. 그래서 어떻게 해요? 눈과 입이기 때문에 보고 어떻다는 거죠? 입이니까 입은 이제 여기서 이렇게 봐야 됩니다. 여기서 입은 맛볼 수 있다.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맛볼 수 있다. 그래서 아니면 이렇게 볼 수도 있죠. 여러분 이제 이걸 깊이 해석하기 어려워요. 왜냐하면 실제로는 이건 이렇게 보셔야 됩니다. 입은 여기에 노래꾼과 관련되고 눈은 뭐냐면 수풀의 정을 알 수 있고 벌레 예지를 알 수 있는 이것과 관련된 거예요, 사실은. 근데 여러분들 이렇게 해석하기 어렵다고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것만 느끼는 거죠. 트럭과 끝은 인식기관이다. 인식기관. 그래서 나는 수풀의 정을 알 수 있고 벌레 예지를 알 수 있다. 그냥. 눈과 입을 통해서 나는 뭔가를 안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그냥 끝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은 그렇게 깊이 해석 못하니까요. 여러분 1등급도 이런 거 해석 못해요. 아시겠죠? 예, 못합니다. 그래서 이 감각 1등급도 이렇게 하는 1, 2등급 애들도 이렇게 하는 거죠. 눈과 입으로서 뭔가를 알 수 있다. 이 정도로 해석하는 것이지, 눈은 알 수 있고 벌레 예지를 알 수 있고 입은 노래꾼과 관련된다. 이렇게 해석 못합니다. 아마 이렇게 해석하는 사람들 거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냥 대충 개괄적으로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맞는 이야기죠. 자연과 뭐죠? 자연과의 교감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인간과 자연과의 말을 실수했습니다. 인간과 자연 간의 교감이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볼까요? 가에서 화자가 수풀의 정과 벌레 예지를 알 수 있다고 하는 것이 뭐예요? 구성원들의 서로 소통하는 조화로운 생태계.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 구성원들이 서로 소통한 조화로운 생태계, 이런 말이 있습니까? 조화로운 생태계, 예, 조화로운 생태계, 예. 뭐 조화란 말은 뭐 뚜렷하게 나와 있죠. 이게 자연의 조화로운 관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조화로운 생태계. 뭐를 통해서 구성원들이 서로 소통하는 소통이 있죠. 다시 이 소통도 이렇게 나오죠. 그러니까 이 두 가지가 연결돼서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예요. 여기에 나오는 수풀의 정과 벌레 예지를 알 수 있다고 한 이 부분이 바로 밑에 나온 거죠. 그러니까 이 1번과 2번은 같이 풀 수 있는 거죠. 사실은. 동시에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전에 다 설명한 것이죠. 예, 그래서 이거는 맞는 것이죠. 자, 수풀의 정과 나무 예지를 아는 거니까 소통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는 노래꾼이 되어서 어떻게 돼요? 나도 어떻게 보면 소리를 통해서 표현을 하는 것이죠. 자, 3번 볼게요. 가에서 숯불과 벌레 소리를 듣고 또 반복됩니다. 소리를 듣고 나도 청명한 노래꾼이 된다고 하는 것은 자연과 인간의 유대감을 드러내는군. 이 유대감이란 말 계속 나오잖아요. 자연과 인간의 유대감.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이게 중요하죠. 벌레 소리를 듣고 뭐 하는 거예요? 나는 노래꾼이 된다고 해서 나는 대답하는 거예요. 듣고 나도 소리를 내는 것이죠. 그래서 서로 교감하는 것이죠. 그걸 다른 말로 유대감, 이런 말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자, 수풀은 수풀의 정을 표현하고 벌레는 벌레를 자신을 표현하는 거죠. 나는 그것을 듣고 노래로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서로 유대하고 교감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가의 1, 2, 3은 다 맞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제 4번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4번에 보면은 여러분들이 이제 눈이 빨라야 됩니다. 가에서 화자가 동백 한 알이 떨어지는 모습에서, 자, 여기에서 뭐를 넣을까요? 하늘의 별살을 떠올렸어요. 예, 이건 사실입니다. 위에 보면, 자, 이쪽으로 볼게요. 동백 한 알 빠지니 간밤에 하늘을 쫓긴 별살의 흐름이 저러했다 하니까 이거는 뭐냐면 연상된 게 맞습니다. 떠올린 것이 맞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것이 보기와 어떻게 연결되는지, 자, 보기의 관점을 볼게요. 생명의 탄생을 계기로, 생명의 탄생의 계기라는 것은 생명 탄생의 원인이 되어서 이것을 원인으로 해서 순환하는 생태계 질서를 보여줘야 합니다.
자, 요거는 위에서 나오는데, 이것은 위에서 나오는데 생명의 탄생 이런 말들은 여기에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의심을 해야 됩니다. 왜? 보기에 나오지 않으니까. 보기의 관점에서 시를 해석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거리가 꽤 먼 거죠. 이거 되시죠? 이게 답일 가능성이 많아지는 거예요. 그럼 실제로 가볼게요. 자, 다시 한번 정리하고 갈게요. 동백 하나에 떨어지는 모습, 별살을 떠올린 것이 뭐예요? 생명의 탄생 계기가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로 볼게요. 동백 하나를 빠지니. 이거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뭐예요? 하고 싶은 이야기가 뭔가요? 고요함이죠. 다시 말하면 토록하고 떨어지는 소리 자체가 동백 하나를 떨어지는 것인데 이것은 결국 뭐냐면 고요함을 표현하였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여러분, 한밤중에 시계가 째깍째깍하면 그것이 더 고요함을 느끼지 않나요? 예, 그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건 틀린 거죠. 고요함을 표현한 것이지 한 알 빠지는 것이 생명의 탄생을 표현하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 이런 경우에는 바로 나로 가세요. 혹시 의심스러우니까 나로 가서 나의 내용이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 체크하는 거예요. 만약에 얘가 틀렸으면 4번까지만 읽고 4번까지만 읽고 그냥 끝내는 거예요. 5번 읽을 필요 없어요. 여러분, 1등급 상위권 친구들은 이것저것 다 고려해서 그 문제를 풀지만 여러분들은 하나하나 그렇게 체크할 수 없어요. 그냥 핵심적인 거 체크하고 답 맞으면 넘어가는 거예요. 그 대신 정확하게 해야 되겠죠. 나름대로. 자, 볼게요. 자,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볼게요. 자, 4번에 보면 이렇게 나왔죠. 화자가 잎새의 흔들림에서 반짝이는 구슬알을 떠올린 것은, 실제로 떠올린 것은 떠올렸는지 한번 볼까요? 여기 잎새의 흔들림이 있고, 그 다음 뭐냐면 밑에 구슬알이 있습니다. 자, 잎새를 흔들어 강물 위에 짤랑짤랑 구슬알을 쏟아냈다고 하자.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가정이잖아요. 전부 다. 전부 다 가정이에요. 딱 하자. 어쨌든 가정이지만은 이 사람은 뭐냐면 잎새를 흔들어서 구슬에서 쏘아냈으니까 실제로 연결되는 거죠. 얘가 원인이고 얘가 결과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과연 떠올렸다고 할 수 있는지는 의문이죠. 자, 어쨌든 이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나무가 잎새를 흔들면은 강물 위에 뭐예요? 물이 반짝반짝하는 것이죠. 그것을 잎새가 흔들어서 쏟아냈다고 연결시키는 거예요. 이건 왜 이런 말을 하냐면은 앞에 미루나무에서 전했다는 것이 다시 말하면 잎새를 자기 표현을 해서 구슬을 쏟아냈다고 하는 거죠. 자, 이 전달한 것을 다시 바람이 받아서 이제 이야기를 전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것도 생명 탄생은 아니죠. 그렇죠? 그 다음 또 뭐예요? 순환하는 생태계의 질서를 보여주는 것도 더더욱 아니죠. 그래서 이게 답이에요. 이게 틀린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여러분들 하나하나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자, 물론 지금 이제 이 37번은 실제로 복수 정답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그런 문제입니다. 자, 여러분은 이제 뭐 그렇게 하면 너무 그런 문제까지 다루면 너무 어려워지니까 생략하기로 하고, 자, 여러분이 어떻게 푸는지 알려드렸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3점만 포기하지 마시고 3점짜리가 나온 다시 보기가 나오면 바로 이것은 아, 힌트를 주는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다음에 또 여러분 기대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